전 세계는 현재 전염병 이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전염병 기간 동안 한국의 문화에 푹 빠져 한국을 여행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의 갈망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에 최근 한국에서 들려오는 희소식과 사진 한 장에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떠날 짐을 싸고 있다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역시 조금씩이지만 전염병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듯합니다. 아직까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긴 하지만 실내 마스크가 해제되고 영업 제한이 풀리면서 새벽에도 여러 가게들이 이전처럼 문을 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이 예전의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에 대해 기뻐하는 것은 한국인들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외국인들 역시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즐거워했던 한국 여행 경험담을 공유하며 한국 여행을 다시 갈 수 있다는 희망에 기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를 살펴보다 보면 한강의 화려한 분수쇼나 벚꽃놀이를 한가로이 즐기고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 또는 아름다운 한국의 산풍경 등 다양한 한국 관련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 달린 댓글 역시 대부분 한국이 너무 그립고 다시 방문하고 싶다는 반응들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열띤 반응을 보인 사진 중 하나는 바로 제주도 사진이었습니다. 푸른 바다와 마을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제주도의 모습에 외국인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요. 내가 한국에서 만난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도시라고 말할 만큼 외국인들에게 제주도는 너무나도 특별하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사실 예전부터 외국인들의 제주 사랑은 각별했는데요. 보통 한국인의 경우 제주도를 찾는 이유는 일명 힐링을 즐기기 위해서이거나 따로 외국에 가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이국적인 느낌 때문에 제주도를 찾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제주도를 가게 되는 계기는 조금 다릅니다. 외국인들의 경우 보통 한류 컨텐츠로 제주를 처음 알게 되는 경향이 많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자신이 봤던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제주도의 아름다운 촬영지를 보고 싶은 생각에 제주를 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그러나 막상 가보면 촬영지뿐만 아니라 눈앞 어디에든 펼쳐지는 아름다운 경관에 대해 감탄을 금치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주관광공사 조사에 따르면 제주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다수가 재방문 및 다른 사람에게 제주도를 추천할 의사가 있다라고 답한다는데요. 오히려 관광 이후 제주도에 대한 호감도가 더욱 높아지는 것이죠. 이처럼 외국인들의 사랑을 많이 받은 만큼 전염병 사태가 터졌을 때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건 역시 제주도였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관광지로 유명했던 제주시 연동 누에모루거리는 한적함으로 가득했습니다. 때때로 제주도민으로 보이는 이들만 종종 인근 음식점 등을 찾는 모습뿐이었죠. 이곳은 불과 2, 3년 전만 해도 외국인 관광객들로 매일매일 북적이던 곳이었지만 전염병 사태를 직격으로 맞은 것이죠. 전염병 기간 동안 제주도의 관광업계 불황은 통계 수치를 보면 얼마나 심각한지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2020년 2월부터 12월까지 제주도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67,159명으로 전년 같은 기간 162만 1,455명에서 무려 95.8% 감소했습니다. 주로 외국인들이 이용하는 면세점의 경우 80% 이상이 휴직 상태에 들어섰죠.
인근 상인이었던 한 가게 주인은 언제나 외국인들로 북적거리던 제주가 마치 유령도시가 된 기분이었다라며 당시 열악한 제주의 상황에 대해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인들을 포함해 외국인들까지도 환호하게 할 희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바로 오늘 6월부터 제주도의 무사증 제도가 재허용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무사증 제도는 제주특별법에 의한 것으로 제주 지역에 한해서는 비자 발급을 받지 않고도 입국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해 제주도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한때 연간 300만 명에 달했을 정도로 제주도를 대표 관광도시로 만들어준 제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무사증 입국이 중단된 이후 2019년 173만 명에 달하던 외국인 관광객은 2020년 21만 명, 작년에는 4만 명대까지 떨어졌던 것을 보면 얼마나 무사증 제도의 영향력이 컸는지를 체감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제도가 2020년 2월 중단된 후 2년 3개월 만에 다시금 시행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전염병의 영향도 있었고 무분별한 중국인 관광객의 유입 등 장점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주도를 찾는 외국인이 확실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제주도 발표에 따르면 다음 달 3일 방콕에서 출발한 제주항공 전세기편이 외국인 관광객 170여 명을 태우고 제주공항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이들 외국인 관광객은 3박 4일 일정으로 제주 관광을 한 후 6일 방콕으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을 시작으로 제주도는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당 소식이 해외 커뮤니티에 알려지자 역시나 외국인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는데요. 제주도를 이미 다녀왔던 외국인들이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외국인들까지 당장 짐을 싸서 제주도로 떠나겠다며 환호하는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저 한 나라의 작은 섬으로 가는 비행길이 열렸다는 소식에 이토록 열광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을 보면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주도를 다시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았다. 내가 한국을 여행했을 때 제일 후회했던 일이 제주도 여행 스케줄을 고작 3일밖에 잡지 않았다는 것이었어. 제재가 풀린다면 가장 먼저 제주도로 달려갈 것이다. 제주도의 해변이 그립다. 제주의 바다를 보고 있으면 마치 내가 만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 된 것처럼 착각에 빠지게 된다. 그만큼 현실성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었지. 이제 드디어 갈 수 있겠구나. 이런 곳이 주변에 널린 한국인들의 인생이 너무 부럽다. 한국의 수도 서울과 제일 아름다운 섬 제주도, 이 두 곳만 여행해본다면 당신은 절대 한국을 잊지 못할 겁니다. 최첨단의 도시와 최고의 자연을 갖춘 섬이 한 나라에 이렇게 공존하는 나라는 한국뿐이거든요. 한국인들은 일상생활이 가능해? 내가 만약 한국에서 살았다면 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제주도에 가느라 내 월급을 탕진했을 거야.
내가 처음 제주에 관심이 생긴 건 한국 TV쇼인 효리네 민박을 넷플릭스로 보고 난 후였다. 이걸 계기로 제주도를 여행하기로 마음먹었고 이후 제주의 풍경에 완전히 빠져버리고 말았지. 날짜도 완벽하네. 6월의 제주도는 정말 아름다워. 한국은 사계절이라 6월부터 여름인데 여름의 제주도는 최고의 관광지라고 생각해. 저도 여름에 제주도를 갔다가 푹 빠져버렸죠. 해변에서 수영을 하고 스쿠버 다이빙을 즐겼습니다. 특히나 제주도는 다른 나라에 있는 바다마을에 비해 훨씬 저렴한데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어서 여름이 되면 항상 제주도를 갔었죠. 내가 제주도를 가게 된 것은 분홍빛의 벚꽃이 쏟아지는 제주의 모습을 보고 난 후였던 것 같아. 마치 인간 세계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었지. 실제로 갔을 때도 굉장히 만족했었다. 다만 아쉬운 것은 6월이라면 그 모습을 볼 수가 없다는 점이야. 저는 몇 년 전에 한국을 방문했었습니다. 부산, 제주, 서울을 다녀왔고 모두 훌륭했지만 저에겐 제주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제주도에 있는 화산처럼 생긴 산의 정상에서 본 일출은 아직까지도 잊을 수 없는 엄청난 경험이었습니다. 제주는 한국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신혼여행지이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라고 생각한다. 한국인들은 내가 갔던 중국의 관광지에 비해 모두 친절했고 관광객들에게 예의를 갖췄었다. 모든 게 완벽한 나라다. 벌써부터 한국이 그리워지네요. 제주도에서 바닷길을 따라 했었던 자전거 하이킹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요. 제가 살면서 1일 만에 100km 이상을 달려본 곳은 제주도가 처음이었어요. 제주도를 따라 달리다 보면 지치는지도 몰랐죠. 제주는 매서운 바람이 불기로 유명했었는데 제가 달리던 때에는 바람이 잔잔해서 행운까지 따라주었습니다. 드디어 제주도를 여행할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네요. 이때를 위해 저의 휴가를 아껴놓고 있었습니다. 제주도에 쓰는 돈이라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제주도의 에메랄드빛 바다를 이젠 사진으로만 보지 않아도 된다니 너무 감격스러워. 얼마 전부터 한국이 그리워 유튜브로 한국을 찾아보곤 했었는데 이젠 제가 직접 동영상을 찍어서 간직해야겠습니다. 제주도 사진이 커뮤니티에 올라올 때마다 전염병을 원망하곤 했었는데 이제 정말 끝이 보이나 봅니다. 제주도가 다시 옛날의 모습을 되찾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외에 올라온 제주도 사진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